내가 감옥에 있을 때도 전부 다 감옥에 저, 저 댄버리에 들어갔을 때도 유명한 대학에 박사 셋을 받았는데 말이야. 아, 이거 내가 안 받겠더니 우리 어머니 박사 왕관에다가 그냥 씌워주려고. 지금 와 있다고요. 어디 유명한 주립대학 총장이 와가지고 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나타나지 않아요. 문총재 안 해. 안 나타나도 저, 좋잖아. 문총재 이름을 우리 학교에 뭐 박사 받았다는 그런 이런 식으로 좋아, 좋다고 해서 그 박사 바가지를 들고 찾아다니는 거예요. 윤 박사 박사 좋아한다고 그러잖아. 통일교 들어와서 박사 받아봤어? 어? 윤 박사 그랬지. 통일교 패들 박사 좋아한다고. 박사가 이 수두룩하게 전부 다 갖다, 갖다 씌워주는 왜 나쁘다고 하나? 어? 그렇다고. 얘기하고 이제 통일교 사람만큼 얘기하는 것도 사람 어디 있어? 통일교 사람 아는 사람 있어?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앞으로 이상 나라 그 세 가지 성화대학의 그 세 가지 아닌가? 인간의 최고의 진리가 진리 표적이 뭐야? 박사들 다 필요해? 어, 그래. 박사를 주는 사람이 되지 뭐 박사들. 그래서 좌우가 필요 없어. 좌우는 지금만 있는 거 아니야. 타락한 지구부터 내 몸 가운데 좌우가 생겼어. 상하가 갈라지고 전후가 갈라지고 좌우가 갈라졌어. 내가 동에 가도 나 중심 삼고 생각해. 서에 가도 나 중심 생각해. 북에 가도 나 중심 생각해. 어, 남에 가도 나 중심, 동서, 그 다음에 상하 가도 나 중심 생각해. 이게 가지야. 진짜는 뭐냐면 중심을 중심 삼고 생각할 줄 알아. 알겠어? 그래서 좌우, 좌우, 좌우가 통일이 안 돼서 중앙에 있는 중심. 왜 모든 사람이 중앙을 찾으라고? 오늘 세계 사람들 차지할 제일 과제가 뭐냐면은 동에서 따고 서를 찾는 거 아니야? 거기 앞서 동을 찾아야 돼. 거기 앞서 서를 찾, 거기 앞서 중앙을 찾아야 돼. 중앙을 찾게 되면 동에서 중앙을 찾게 될 때는 남북 서를 점령할 수 있어. 내 것 만들 수 있어. 아시겠어요? 서에서 동은 못 잡았지만 중앙을 잡으면은 동쪽은 자동적이요 남북은 내 것이 되는 거야. 이런 천리를 알아야 된다. 우리 같은 사람은 동에서 통일하고 서에서 통일하고 중앙에서 통일을 말했다. 그게 두익사상이에요. 못 갖고 좌우가 자동적으로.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하고 말이야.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늙은 아들 딸을 사랑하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렇게 덮으면 아들 며느리를 이렇게 또 덮고, 어? 손자 며느리를 이렇게 덮고, 또 애기들은 아주 그 사랑 더미에 손을 대고 싶어 엉킬 수 있는 가정이 만사성의 가정이 어때요? 어? 저 안에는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 사랑의 손길은 싸늘해. 싸늘하지만 새로 태어나는 손자 손자들의 손은 따뜻.
봄날에서부터 여름이 한 그루 잡아뛴다. 그래서 될 수 있는 이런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가정, 천하를 지배할 수 있고 천하를 다스릴 수 있는 가정이 돼야 돼. 나라도 이 가정의 전통을 이어야 나라가 생겨나는 것이고, 그 나라도 그, 그, 그 가정을, 가정을 통해서 세계도 이 가정의 전통을 떠나서는 없어. 이게 근본이야. 그때 하나님은 내게 가정 준 것은 천리의 완성을 할 수 있는 티켓, 티켓. 알겠어? 어? 입장권을 주기 위한 문들이야, 문. 할아버지 문, 할머니 문. 세상에 그래 사는 것이 다 그거야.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사람은 사만에 살거든. 이렇게 패스된 사람은 할머니 할아버지 세계 가지고 내가 무엇이든 사는 어느 세계의 할머니 할아버지도 밤이나 낮이나 나를 사랑하게 돼 있다는 거야. 자기 일족을 넘어서. 어머니 아버지 일롱도 마찬가지고, 어, 부부의 일롱도 마찬가지고 잘해요. 이것이 사랑을 중심 삼은 평화의 기지인 동시에 이상 확대를 가능케 할 수 있는 기지가 내가 머무는 무엇이라고? 가정이었나니라. 나에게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절대 필요해. 왜? 참다운 중앙을 가지게 결여가 돼. 어머니 아버지가 절대 필요해. 왜? 중앙에 결여돼. 부부가 절대 필요해. 중앙선을 찾지 못해. 자녀가 절대 필요해. 왜? 중앙을 찾지 못해. 알겠어? 아, 이랬기 때문에 부모를 사랑해야 되고 처자를 사랑해야 되고 형제를 끼리끼리 사랑해야 된다 하는 논리가 결론이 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어딜 중심 삼고? 어? 어? 중앙 가정 중심 삼고. 이것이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어디에 갖다 맞춰도 맞아요. 미국 나라 가정에 가더라도 맞고 독일 나라 가정에도 맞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아담 문화, 사랑 문화권으로서 역사와 인류는 묶어주셔야 돼. 이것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담 문화, 그렇기 때문에 참부모를 오시는 재림주 삼 차 아담으로 오는 거야. 이론적인 그 뒷받침이 가능해서 인류는 모든 체제를 갖추어가지고 그렇소! 할 수 있는 결론이 옛날 시대에 내 개인에도 맞고 우리 가정에도 맞고 우리 사회도 맞고 역사시대도 맞고 세계 국가시대도 맞고 어느 날 끝날에 들어와서 맞아야 된다 할 수 있는 결론적 세계관형이 결정나야 된다.